큐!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원혁입니다. 저는 축구선수 출신이고요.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연습생인데요. 그래서 바로 제비뽑기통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랩! 어디가 신나게 만드는 비트, 자꾸만 떠떠 떨어지는 리듬. Wait a minute 라고 하지마. 백 퍼센트 다 필요하다 하니까. 네, 다음은 트로트. 국민 프로듀서님들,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이외에도 정말 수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는 연습생이니까요. 궁금하시다면 꼭 저 원혁을 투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축구 전 국가대표 감독 신태용입니다. 스포츠 선수는 많은 경기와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뛰어난 체력과 정신력, 그리고 강한 승부근성을 가지게 됩니다. 제가 응원하려는 축구소년 원혁군도 오랜 축구선수 생활을 바탕으로 프로듀스 엑스 백일에서 춤과 노래, 랩 등 뛰어난 실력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프로듀스 엑스 백일의 첫 방송과 함께 투표가 진행됩니다. 신태용이 응원하는 이엔터의 연습생 축구소년 원혁에게 투표해 주십시오. 원혁 파이팅! 프로듀스 X 백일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인천유나이티드 김진야 선수입니다. 제가 응원하려는 축구소년 원혁군도 오랜 축구 생활을 바탕으로 프로듀스 엑스 백일에서 랩, 춤, 노래로 다재다능함을 뽐낼 거라 생각합니다. 김진야가 응원하는 이엔터의 연습생 축구소년 원혁에게 투표해주세요. 원혁 화이팅! 프로듀스 X 백일일 화이팅!
나를 막지 마, 막지 마.